복을 부르는 말버릇 일곱 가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마음이 흐르는 자리로 모여든다. 첫째, 이것도 인연이구나. 일어나는 일을 밀어내면 인연이 끊어지고 받아들이면 마음의 길이 열립니다. 복은 열린 마음에 머뭅니다. 둘째, 고맙다. 감사는 복이 머무는 집을 짓는 말입니다. 작은 인연, 작은 친절에도 고마움을 올리는 사람에게 우주의 시선이 머문다고 하셨습니다. 셋째, 이 또한 지나간다. 고통도 행운도 흘러가는 강물과 같습니다. 이 말을 입버릇처럼 하는 사람은 파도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넷째, 나는 지금 충분하다. 부족만을 말하면 부족이 모이고 충분함을 보면 충분한 인연이 들어옵니다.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말이 복의 그릇을 넓힙니다. 다섯째, 남의 행복을 시기하지 않겠다. 질투는 복을 태워버리고 축복은 그 복을 되돌려줍니다. 남의 기쁨을 기뻐하는 마음이 가장 빨리 복을 부릅니다. 여섯째, 괜찮다. 다시 해보면 된다. 실패 앞에서 자신을 꾸짖는 말은 새로운 문을 닫게 합니다. 괜찮다는 말은 상처를 덮어주는 자비의 힘입니다. 일곱째, 오늘 나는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겠다. 복은 기적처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행에서 피어납니다. 그 빛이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